다 먹었어. <laughs> 오 분 안 된 거야.
<laughs>
<laughs>
음. 아, 진짜 맛있다.
와이.
그리고 이제 이거를 일단 오늘은
응.
저희 술을 좀 사왔고요. 뭐 일단 집에서 이제 먹을 이제 사워도우를 좀 사왔어요. 사워도우. 뭔가 샌드위치를 만들어 먹거나 이제 잼을, 잼이 있으면은 발라서 먹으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이제 양파 잼을 만들 거예요. 근데 이제 왜, 왜 양파 잼을 만드냐니까 이게 뭐 양파가 싹이 생길 만큼 오래됐어. 그래서 얘를 오늘 써서 양파 잼을 만들 거예요. 근데 이거 양, 이걸로 양파 잼 만들어 봐야 뭐 진짜 얼마 나오도 안 해.
먹어도 되는 거예요?
아, 네, 그럼요. 더 맛있을 수도 있어요.
원래 쌍나면 먹으면 안 된다고 했잖아요.
어, 그거는 아니에요.
진짜 아니에요?
싹을 먹으면 안 되지.
<laughs>
싹을 잘라내니까.
응.
싹 잘라내고. 그래서 이렇게 좀 오래된 양파들 있으면은 처치 곤란일 때는 막 썩어서 버리기 전에 잼을 만들어 놓고서 이제 어, 오!
응. <gasps> 이거 <laughs> 먹어도 되는 겁니까?
아, 이거는 못 먹어요.
<laughs> 그러면 양파가 하나밖에 없네.
아, 젠장.
<laughs> 오늘 요리 끝인가요?
아니요. 이거 한 개로.
<laughs> 한 개로라도 할까요?
한 개로, 예.
가능해요?
네, 아, 여기 원래 <laughs> 여기 큰 데다 놓으려고 했는데 작은 데다 하죠. 저렇게 썩어서 버리기 전에 해야 됩니다.
응. 응. 네.
바쁘신 분들은 저기 사, 사드시고 <laughs> 양파 잼 만드는 거 이게 생각보다 오래 걸려. 근데 이게 약한 불에서 오랫동안 조리를 하는 거거든.
얼마 걸려요? 음.
그러면은 이제 이 양파가 이제 얘가 가지고 있는 당 성분이 있어요.
음.
그러니까 설탕의 당 성분이 있는데 그게 불을 이제 만나면은 caramelizing 된다고 하는 게 있는데 더 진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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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는 거지.
음.
근데 그게 맛있어. 그래서 그거를 빵에 바르고 그 위에 고르곤졸라 치즈가 진짜 맛있겠죠.
음. 음.
buono가 되는 거죠. Buono. Caramelizing을 할 양파는 최대한 자를 수 있는 만큼 얇게 잘라가지고 준비를 하는 게 좋습니다.
오케이. 자, 불은 진짜 여기서 내가 할 수 있는 최대한 약, 약한 불. 최대한 약한 불. 한 이 정도 입니다. 이렇게 넣고. 하고 있나요? 아,
네.
이제 알리올리오 할 건데, 이제 이거는 면물이죠. 이제 면을 삶는데 소금 양이 또 중요하거든. 사실 감이 좀 있어가지고 이게 이 정도 넣으면 돼. 한 주먹?
음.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 끓고 나면은 소금물을 먹어봐.
응. 응.
살짝 짜야 돼.
응.
어, 아, 이게 소금물이구나 라는 게 느끼, 느껴질 정도로.
살짝?
근데 너무 막, 어, 어, 막 짜, 짜 이러면 이제 안 되고.
응.
그러니까 어쨌든 보노가 되는 거지. 보노. 어, 소금이 다 녹았거든요. 음. 아, 좀 더 놔야 돼. 사실 감이 좀 있어가지고. 보면은 수분이 다 날아가고서 소스의 형태로 돼가고 있거든. 파스타는 이제 요거 디벨라로, 디벨라 면에 스파게티 구 번으로. 이거는 살짝 얇은 거야.
일 인분 기준이 어떻게 돼요? 어.
그럼 이게 한 일 인분이라고 생각하면 돼. 엄지손가락. 조금 더 할까? 이러다 보면 이제 면이 많아지는 거지. 스파게티 구 번이고 육 분이잖아요?
네. 네.
그러면 여기서는 사 분으로 하면 됩니다. 사 분 타이머 맞춰줘. 사 분 타이머 이렇게 맞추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지금 면이 아직 딱딱하단 말이야.
네.
넣고 나서 이거를 확확 저으면은 이게 면이 부셔져. 그렇기 때문에 살살. 알리오 올리오잖아. 알리오, 알리오 에 올리오.
음.
그러니까 그 e는 영어로 하면 and. 알리오 에 올리오.
음.
알리오와 올리오.
음.
그럼 알리오는 마늘, 올리오는 기름.
<laughs> 이거 너무 웃기다.
그치? 아니, 저기요.
죄송해요.
네. 다진 마늘을 쓰는 것보다 이렇게 통마늘을 으깨서, 그 이런 마늘 같은 경우에는 집에서 어, 사 분, 사 분, 사 분.
네. 면을 건져.
면을 건집니다. 그리고 이제 면을 살짝 받쳐가지고 이제 준비를 하고, 타이머가 없을 수도 있잖아.
네.
근데 그럴 때 면을 먹어봐.
음.
심지가 씹혀야 돼.
네.
심지가 좀 내 생각보다 좀 덜 씹히는데? 그지?
땀 많이 씹히는데요?
아, 그래요?
<laughs>
뽀노가 되는 거죠. 뽀노. 마늘을 막 다지고, 보이죠? 이렇게 갈색으로. 그쵸?
오, 네네네.
어. 이거를 계속 긁어줘야 돼. 이렇게 이렇게 해바라기 씨유랑 그리고 올리브오일.
그래서 섞었습니다. 이 기름 양을 어떻게 해야 돼요? 적당히 하면 됩니다. 세상에서 적당히가 제일 어렵죠. 황금빛이 나게 만들으라고 하는, 하거든요.
음. 우와. 어, 냄새 엄청 좋아. 음.
지금 영상에는 향이 안 나겠지만 마늘 향이 엄청납니다, 지금.
네.
네. 이렇게 타지 않게 해야 됩니다. 여기, 여기. 면수 짠!
음.
아우, 마늘 향 장난 아니야.
음.
기름에 마늘 맛을 냈잖아요?
네.
거기에 짭짤한 면수가 들어가는 거야.
음.
그러면은 이 면수가 들어갔을 때 물이랑 기름은 안 섞이거든요.
음. 음.
면수에는 그 밀에서 나온 전분이 들어가 있어.
음.
그렇기 때문에 그 전분이 물이랑 기름을 섞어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아, 어.
점도가 생기게.
네.
그러고 나서 이제 파스타를 넣, 넣어서 네, 센, 센 불, 제일 센 불로 합니다.
음. 센 불로예요, 이때는? 음.
제일 센 불로 하는데 수분이 물 넣었는데도 불구하고 적어요.
음.
이럴 때는 조금 더 넣어. 그 대신 여, 면수를 많이 넣으면은 짤 수도 있으니까 체크를 해야 됩니다.
한번. 아.
그러면 이렇게 이제 면에서 전분을 계속 빼.
음.
또, 또 살짝 졸이다가 이거를 계속 체크를 하는 거지. 한 번 더 넣을게요. 음. 면은, 면은 딱 됐어, 지금.
음.
면이 얇기 때문에 많이 안 졸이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불 빼가지고.
꽉, 꽉, 꽉.
봐봐. 지금 기름은 없고, 어, 약간 꾸덕꾸덕해졌잖아.
오. 네.
그쵸?
음.
자, 다시. 얘는 이제 담아서. 그래서 집에 살짝 긴 젓가락이 있어야 돼.
음.
음. 자, 여기
음. 주세요.
마늘 쫙, 쫙. 어제 사놓은 부추가 있어가지고, 요 부추가 있거든요. 이 부추를 두 개만 이렇게 잘라서.
음.
그리고 가열을 해서 향이 좀 날아갔기 때문에 올리브 오일 살짝 더.
음. 짠.
짠! 알리오 올리오 완성! 어, 이거 방심하다가 이거 봐. 이렇게 하면 어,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잘 되고 있는 거 아니야?
셰프님이 생각이 납니다. 꾸덕꾸덕하게 이렇게 나왔습니다.
드셔보세요, 먼저.
네. 어.
<laughs> 자기가 만들고 자기가 먹는.
내가 만든 알리오. 아, 원래 음식은 배고플 때 <laughs> 먹으면 다 맛있어.
음.
음. 어, 음. 맛있다.
진짜 맛있어?
음. 음, 아이고.
다 먹었어. <laughs> 오 분 안 된 거야.
<laughs> 음. 아, 진짜 맛있다.
어이.
아까 이야기한 빵이 나왔습니다. 어, 한 개로 만든 양이 요만큼 났어요. 요만큼. 한 개로 만든 양이.
음.
그래서 이제, 이제 구운 빵에 버터를, 버터가 안 발리네. 네. 양파잼을 올려.
오. 너무 예뻐요.
어, 양파잼을 올리고, 그 다음에 여기에 뭘 올릴 거냐면은 고르곤졸라 디오피 피칸테. 고르곤졸라 치즈를 워낙 좋아해가지고,
휴.
고르곤졸라가 블루치즈죠. 이게 또 하, 진짜 잘 어울리거든. 이제 이거를 먹기 좋게
음.
요거를 한번 내가 먹어볼게요. 됐어? 보여?
네, 잘 보여요.
네. 진짜 맛있겠다.
또 자기가 만들고. 어때요?
음, 이게 진짜 오네. 와, 이게 진짜 맛있어. 먹어봐. 그 양파의 단맛이랑 고르곤졸라의 짠맛이랑 빵의 바삭함이랑 부드러운 거랑 다 섞여가지고 맛있지?
음. 근데 어, 와, 맛있다.
아, 맞지?
음.
음, 오케이.
아, 진짜 맛있다.
어, 진짜 맛있어.
아, 진짜 맛있어.
아유, 진짜 너무 맛있다. 이제 자, 끄고 이제 먹자.
음. 컨셉인데 <laughs> 꼭.
자, 우리는 이제 먹을게요. 빠이빠이. 안녕. 네, 이제 뭐 한다. 빠이빠이. 음.
진짜 맛있어, 근데. 응.
됐다.